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기후변화. 지구온난화가 가져온 비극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산림훼손과 이산화탄소의 배출. 최근 십 년간 북극해의 얼음 삼십 퍼센트가 사라졌고 킬리만자로의 만년설도, 남태평양의 아름다운 섬 투발루도 지구에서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사회는 기후변화 협약을 체결하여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일본, 녹색 뉴딜 정책 추진과 신재생에너지, 차세대 전략산업으로 육성. 미국, 이천십팔 년 재생 및 대체에너지 개발에 천오백억 달러 투자. 유엔 사무총장, 세계의 산림이 없이는 기후변화를 이겨낼 수 없다.
대한민국은 기후변화에 보다 능동적으로 대처하고자 지난해 저탄소 녹색 성장을 국가 비전이자 발전 전략으로 채택했습니다.
세계는 지금 저탄소 녹색 성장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제사회는 지구온난화 문제를 전 인류의 공통과제로 삼고 국경을 초월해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산림이며 세계는 우리의 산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한국의 치산녹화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 여러 나라의 산림녹화, 사막화 방지 등 기후변화 대응과 적응 사업을 활발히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오십 년까지 국내 목재 수요를 충당하고 탄소 배출권 확보를 위해 베트남, 솔로몬, 라오스, 캄보디아, 그리고 남미와 아프리카 지역에 약 백만 헥타르의 해외 산림 자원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한편 한, 중, 몽고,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아시아 지역 사무소로 구성된 동북아 산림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동북아 지역 황사 및 사막화 방지 공동 대응 체제를 운영 중에 있으며 이천십일 년 제십 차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당사국 총회 개최를 통해 사막화 문제에 대한 범지구 차원의 해결책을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아시아 산림협력기구를 창설하여 글로벌 녹색 리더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나가겠습니다. 처음 지구의 대기는 구십칠 퍼센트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 이산화탄소는 나무를 통해 점차 지구 내부로 흡수되었고 수십억 년의 세월이 지나 오늘날 생명활동이 가능한 지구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환경을 만든 것은 바로 산림입니다. 교토의정서 발효 이후 국제사회는 산림활동을 통해 얻은 온실가스 흡수량을 탄소 배출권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탄소 의무 감축국은 화석연료를 줄이고 청정에너지를 늘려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그 감축량이 부족할 경우 돈을 주고 배출권을 사와야 합니다. 탄소 흡수원인 산림을 가꾼다면 이산화탄소를 감축시키는 만큼 배출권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산림은 지구온난화의 강력한 억제수단이며 기후변화 협약의 탄소 감축 수단으로 경제적 이익까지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산림청은 일 단계 숲가꾸기 오 개년 계획에 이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이 단계 숲가꾸기 오 개년 계획 등 기후변화에 대비한 탄소 흡수원 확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 년까지 숲 가꾸기 집단화와 바이오 순환림 조성 등을 통해 오백만 톤의 목재 펠릿을 확보하여 농산촌 주택 연료의 십육 퍼센트, 시설 원예 경유난방의 오십 퍼센트를 대체해 나가고 신재생에너지 의무할당 제도와 연계하여 발전용으로도 보급할 계획입니다. 목재의 사용을 늘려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도시공간지에 도시숲, 학교숲, 가로수를 확대 조성하여 탄소 흡수원을 확충하는 동시에 도시민에게 시원하고 쾌적한 녹색 환경을 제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대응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 산림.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로움과 경제적 풍요. 산림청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건강한 숲, 풍요로운 산, 행복한 국민. 산림청이 만들어 가겠습니다.